안녕하세요. 카메라를 보고 옆차기를 한다. 이야, 어때?
오늘은 순천 가볼 만한 곳, 오천 그린광장입니다. 입구부터 눈에 띄는 거대한 조형물, 오천 그린광장을 환영합니다. 이곳의 상징 같은 조형물, 사진 찍기 딱 좋은 장소네요. 조형물 주변 강변으로 꽃밭이 펼쳐집니다. 색색의 꽃들이 반겨주네요. 보라색 꽃들이 바람에 흔들립니다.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색이에요. 보라와 주황이 어우러진 풍경. 자연이 만든 컬러 팔레트예요. 주황색 꽃들은 또 얼마나 화사한지 광장의 활기를 더해줍니다. 꽃밭 사이로 난 길을 따라 천천히 걸어봅니다. 저 앞에 출렁다리가 보입니다. 건너가 볼까요? 다리를 건너니 살짝 흔들립니다. 이 아찔한 재미가 좋아요. 오천 그린광장은 순천시 오천동에 있는 대규모 도심공원입니다. 과거 저류지를 녹지 공간으로 재조성한 도시재생의 성공 사례죠. 입장료는 무료입니다. 시민들을 위해 항상 쉬어갈 수 있는 24시간 개방된 곳이고 야간 배경이 이뻐요. 길을 걷다 보니 분수대가 나타났어요. 시원한 물줄기가 뿜어져 나옵니다. 분수 물방울이 바람에 날려 얼굴에 닿는 시원함이 느껴집니다. 분수대 앞에서 잠시 멈춥니다. 보고만 있어도 시원해지는 풍경이에요. 인공호수, 잔디광장, 산책로, 마로니에 숲 등 누구나 자유롭게 즐길 수 있어요. 근처 순천만국가정원과 함께 둘러보기 좋은 곳입니다. 물방울 조형물, 물의 소중함을 느낍니다. 넓은 들판을 천천히 거닐어 봅니다. 발 아래 푹신한 잔디가 기분 좋아요. 사람들이 저마다의 방식으로 이곳을 즐기고 있습니다. 손을 잡고 걷는 연인들도 보입니다. 사랑스러운 풍경이에요. 혼자 걷는 나도 외롭지 않습니다. 이 평화로운 공간이 함께해 주니까요. 이곳은 쉬기 위해 만들어진 곳입니다. 누구나 와서 잠시 멈출 수 있는 곳이죠. 도심 속 이런 녹지 공간이 있다는 게 참 감사한 일입니다. 어느새 밤이 찾아왔습니다. 조명 아래 녹색 잔디밭이 고요히 빛나네요. 멀리 순천 동천이 흐릅니다. 밤의 정취 속에 물소리가 더 또렷해요. 녹색 잔디밭을 배경으로 의자에 앉은 연인이 서로 기대고 있습니다. 평화롭고 따뜻한 순간이에요. 붉은 조명 아래 의자에 앉아 기대고 있는 연인의 실루엣. 밤이 만든 로맨틱한 풍경입니다. 저 멀리 달팽이처럼 둥글게 솟은 언덕이 보여요. 그 위로 불빛이 반짝입니다. 밤이 깊어진 그린광장. 전체 풍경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고요한 밤 공기 속에 불빛만이 말을 걸어옵니다. 언덕을 따라 이어진 불빛들. 마치 빛의 띠 같아요. 차가운 밤이지만 불빛들이 따뜻하게 느껴져요. 낮의 활기와는 다른 밤만의 평화가 있습니다. 한참을 서서 강과 광장을 바라봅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요. 오천 그린광장의 밤. 낮과는 또 다른 매력이에요. 이 야경을 오래 기억하고 싶습니다. 순천의 아름다운 밤이었어요. 언덕에서 내려와 인공호수를 따라 걸어봅니다. 잔잔한 호수의 불빛이 반사되어 물 위로 빛이 춤을 춥니다. 호수를 따라 이어진 길. 천천히 걸으며 밤을 느껴봅니다. 광장에 있던 사람들이 하나둘 떠나갑니다. 각자의 집으로 쉬러 가는 거겠죠? 이곳에서 충분히 쉬었으니 다들 재충전하고 가시는 거예요. 밤은 깊어지고 사람들은 떠나갑니다. 내일을 위해 충전할 시간이니까요. 집에 가기 전 출렁다리 앞에서 마지막 인증샷 한 장 남깁니다. 흔들흔들 다리를 건넙니다. 이제 정말 돌아갈 시간이네요. 다리를 건너고 뒤돌아봅니다. 출렁다리가 조금씩 멀어져요. 발걸음을 옮길수록 출렁다리는 점점 작아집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였습니다. 집에 가서 푹 쉬어야겠어요. 다음 편에서는 순천 조례호수공원으로 향합니다. 안녕히 계세요.